왕이 오신다. 모두 준비하라. 어둠의 권세들을 심판하러 오신다. 왕이 오신다. 모두 깨어나라. 사탄의 모든 권세 사라질 때가 온다. 왕이신 예수 흰말 타고 오실 때 사탄을 결박해서 구덩이에 던진다. 왕이신 예수 말씀하셨네. 내가 속히 오리라. 왕이 오신다. 모두 준비하라. 잠들어 있는 성도 깨우시러 오신다. 왕이 오신다. 모두 신실하라. 주님을 위한 충성 보상 주러 오신다. 왕이신 예수 공중으로 오실 때 변화된 성도들이 주님 앞에 모인다. 왕이신 예수 말씀하셨네. 내가 속히 오리라. 왕이 오신다. 모두 준비하라. 복음 거절한 죄인 심판하러 오신다. 왕이 오신다. 주의 명 받들라. 죄 아래 있는 오늘 어둠에서 구하라. 왕이신 예수 영광 중에 오실 때 잃어진 자를 건져 함께 주님 만나자. 왕이신 예수 말씀하셨네. 내가 속히 오리라.
밤은 어둡고 날은 길어도 완전한 길로 주 날 인도해. 근심이 오고 아픔이 커도 언제나 나는 주 섬기려네. 주께서 선한 사랑 걸음 정하고 그의 길을 기뻐하네. 넘어져도 완전히 쓰러지지 않네. 주께서 자신의 손으로 붙드시네.
주 작은 내가 넘어져도 주 신뢰하게 해. 거룩하신 주 실수가 없네. 나 그리스도 닮기 원하네. 주께서 선한 사랑 우릴 정하고 주의 길을 기뻐하네. 넘어져도 완전히 쓰러지지 않네. 주께서 주께서 자신의 손으로 붙드시네.
매번 이 자리에 이렇게 설 때마다 이제 오늘이 세 번째인데 제가 너무 사실은 설교를 한다고 생각하면 좀 너무 떨리고 또 제가 누구를 가르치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서 매번 간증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사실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저에게 베푸신 은혜와 사랑과 오늘 말씀 들은 것처럼 긍휼을 함께 나누는 자리라고 항상 생각하고 그렇게 여러분들도 받아들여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14절 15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마태복음 6장 14절 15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너희가 사람들에게 그들의 범법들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를 용서하시리라. 그러나 너희가 사람들에게 그들의 범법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범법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저는 이 말씀으로 오늘 용서와 회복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의 긍휼이 너무나도 간절히 필요한 사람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주님께서 이 시간 주님의 보혈로 저를 덮어주시고 주님의 말씀만이 영광 받으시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 모든 시간들을 통해 주님께서 홀로 영광 받으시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은 이 본문 구절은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알려주신 기도, 소위 주 기도문이라는 그 기도문 뒤에 부가적으로 말씀하셔서 설명하신 부분입니다. 주 기도문은 이제 우리가 빚진 자를 용서한 것처럼 우리의 빚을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희가 개역성경으로 외웠을 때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달라고 했지만 킹제임스 성경에서는 우리가 빚진 자를 사하여 준 것처럼 우리의 빚을 사해달라고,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사실 우리에게 영적으로 교리적으로 적용되지는 않는 말씀인 것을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를 먼저 용서해 주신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영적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적용해 보면 하나님께서 용서하는 일에 얼만큼 적극적이시고 또 얼마나 많이 관심을 갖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용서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빚에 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다른 사람에게 돈을 빌려주고 아직 못 받으신 분 계십니까? 물론 제가 받아들인다는 말씀은 아닙니다. 여러분은 그 사람을 떠올릴 때에 무엇이 가장 먼저 생각나십니까? 그와 함께했던 소중한 추억과 시간을 먼저 떠올리십니까? 아니면 내가 그 사람에게 빌려준 돈의 액수를 먼저 떠올리십니까? 제가 오늘 만약 여러분들 앞에서 사랑에 대해서 말을 한다면 그것은 훨씬 더 쉽고 부담스럽지 않은 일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너무나도 보편타당하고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말을 했을 때 아무런 거부감 없이 말할 수 있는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용서에 대한 말씀을 전하고자 하면 저는 너무나 마음이 무겁고 두렵습니다. 왜냐하면 용서라는 것은 너무나 개인적인 일이고 또 마치 제가 여러분들에게 누군가에게 빚을 진 것을 탕감해 주라고 말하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과 그 사람 사이에 있는 그 일은 아무도 알 수가 없고 여러분들에게 지극히 개인적이고 또 아주 은밀한 부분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에게 함부로 누군가를 용서해라, 용서하지 말아라 이런 말을 하기가 너무나도 두렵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은 너무나도 명확하고 너무나 간단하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용서에 대한 원리를 제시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내가 용서하면 나도 용서받고 내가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나를 용서하지 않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 대한 해석을 빚진 자의, 더 많이 빚진 자의 비유에서 많이 배워왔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는 이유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들을 용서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값으로 구원받았습니다. 온 우주에서 가장 큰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론적으로는 우리가 타인에 대해 용서하지 못할 일이 없어야 한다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나 저나 이 세상을 살면서 누군가를 용서하는 일이 그렇게 쉽지 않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저는 제가 오늘 지금까지 인생을 살면서 경험한 두 번의 큰 용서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용서는 한 사람과 있었던 일입니다. 그 사람은 이 자리에도 함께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바로 저희 아버지인 이세희 집사님과의 사건이었습니다. 저는 저의 간증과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에도 도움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이 세상에 무서운 것도 없고 마치 사탄처럼 두려움 없이 지음받은 존재처럼 이 세상을 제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근데 유일하게 이 세상에서 저에게 브레이크를 거는 것은 저희 아버지였습니다. 제가 어린 시절부터 저의 모든 생활이나 모든 면에 있어서 제재를 가하시고 안 된다고 하시고 혼내시고 때리시고 너무 저는 그런 아버지가 싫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억하심을 갖고 있었는데, 뭐 예를 들면은 며칠 있으면 이제 추석이 다가오잖아요. 그러면 제가 초등학생 때 얼마나 그 명절이 기다려지겠어요. 우리 사촌 형들이랑 다 같이 만나서 놀고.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제일 좋아하는 부분이 할머니 댁에서 이제 같이 잠자는 거가 너무 기대가 됐어요. 왜냐면 밤새 같이 웃고 떠들고 즐겁게 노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 아버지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잠을 집에 가서 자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저한테 허락을 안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안 되냐 그러면 너가 너무 흥분해서 밤새 놀고 그러기 때문에 다음날 너가 이렇게 피곤해하는 그런 게 있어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 이유는 이해는 되지만 그걸 너무 받아들이기가 힘들었습니다. 왜 나만 안 될까? 왜 나한테 이렇게 가혹하게 대할까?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억울하고 억하심이 있었어요, 아버지에 대해서는. 그것뿐만이 아니고 그 이후로도 살면서 항상 제가 뭔가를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그건 안 된다. 그건 안 된다. 그건 잘못된 거다. 안 된다. 그리고 혼내시기도 많이 혼내시고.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는 심성이 이렇게 좀 선한 사람이라고 저는 어릴 때부터 느꼈어요. 근데 저는 심성이 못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맞지가 않는데 자꾸만 저한테 그런 것들을 요구하니까 그거를 순종하기가 사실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청소년기가 되면서 방황도 좀 하고 갈등이 점점 더 심해지고 아버지랑 그런 와중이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아버지가 저한테 오더니 하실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더니 갑자기 눈물을 흘리시면서 그동안 자기가 너무 미안하다는 거예요. 너무 잘못했다고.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인가 너무 어리둥절했는데 저를 갑자기 안아주시는 <laughs> 거예요. 너무 너무 뭐라 그래야 되지? 너무 이렇게 난처한, 갑자기 안아주시니까 생전 <laughs> 안고서 막 펑펑 우시면서, 그러면서 무슨 얘기인가 들어보니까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묵상을 하는데, 너도 나를 하나님 아버지로 섬기지만 산영이도 또한 나에게는 너와 똑같은 자녀고 산영이도 나를 하나님 아버지로 믿고 따르는데 왜 자꾸 네가 너의 소유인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느냐라는 그러한 말씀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한테 미안하다고 하시면서 우는데 제 마음속에 어떤 있었던 응어리 같은 것들이 이렇게 녹아내리는 거를 저도 그 순간에 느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여러분, 참된 용서에 있어서 너무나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낮아짐입니다. 빌립보서 2장 3절 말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3절 말씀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아무 일도 다툼이나 허영심으로 하지 말고 겸손한 생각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며. 내가 나보다 못한 사람을 받아들이고 용납하고 용서하는 것은 너무나 어려운 일이고, 내 마음이 높아진 상태에서는 참된 용서가 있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죽기까지 낮아지셔서 우리의 용서의 본이 되셨습니다. 바로 빌립보서 2장 8절 말씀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곧 십자가로 인해 죽기까지 순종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너희가 남들을 너희보다 더 낮게 여기라고 말씀하셨을 뿐만이 아니고 자기 자신은 십자가에 죽기까지 낮아지심으로써 그 용서를 완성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스스로를 남보다 낮추려는 노력을 해보시면 이내 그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특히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것은 불가능한 일에 가깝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자신을 낮추고 저에게 다가온 것은 제 앞에서 낮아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저를 높여서 그런 용서의 역사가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낮아짐의 비결은 나를 억지로 낮추고 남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을 높이고 주님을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하신 일을 묵상하고 주님을 높이면 나는 자연스럽게 낮아집니다. 그리고 그 어떤 사람 앞에서도 겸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여러분께 제안하는 첫 번째 용서의 비결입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제 자신이 너무 모순적인 것 같아요. 제 자신을 이렇게 보면은 <laughs> 갑자기 이렇게 와서 말씀 전하다가 막, 정말 이게 제 모습이 아닌데. 그리고 그런 이제 놀라운 경험을 했어요. 저랑 아버지랑. 그런 이후에 저랑 아버지의 관계는 사실 그날 이후로부터 나날이 발전이 됐습니다. 관계가 회복이 되고. 그렇지만 그 평생 그 해가 묵은 그런 마음의 응어리가 그렇게 한 번에 쉽게 사라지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그 마음의 응어리가 폭발하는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것은 2006년 여름 수련회 때의 일입니다. 제가 어떻게 이렇게 연도까지 잘 기억을 하고 있냐면, 제가 2006년 10월 달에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결혼은 하기 한 2, 3개월 전 일이기 때문에 제가 너무나 아직까지 생생하게 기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수련회를 참석을 했는데 이제 앞에 앉아갖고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졸고 있었어요. 꾸벅꾸벅 졸고 있는 모습을 저희 아버지가 계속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laughs> 생각을 해도 그게 얼마나 부끄럽겠는가. 집사님의 아들인데 졸 거면 뒤에 앉아서 졸든지 그 앞에 앉아갖고 그렇게 너무 졸고 있으니까 이제 너무 부끄러우셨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좀 수치심도 <laughs> 좀 적은 편인 것 같기도 하고, 이제 또 아무렇지도 않게 형제님들이랑 또 웃고 떠들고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그 설교 끝나고 저한테 오시더니 그 형제님들 다 있는 앞에서 저한테 너는 내일 모레 장가갈 놈이 그렇게 목사님 말씀을 듣고 졸고 앉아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순간 제가 그동안 갖고 있던 모든 분노가 올라왔어요. 그래서 그 자리에 있으면 큰일이 날 것 같아서 제가 몸을 피신했습니다. 그래서 그 수련회 그 숙소로 빨리 올라갔어요. 제일 꼭대기에는 아무도 찾지 못하게. 그래서 거기에 앉아갖고 혼자 분노를 삭이고 있었습니다. 근데 하필 그때 때마침 저희 아버지가 우리 이산아 형제님을 찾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찾고 있다가 거기까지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랑 저밖에 없는 그런 이제 상황이 연출이 됐는데, 저한테 사나 형제 어디 갔냐고 물어보셔서 제가 대답이 곱게 나갈 수가 <laughs> 없잖아요. 저는 지금 아빠 때문에 너무 마음이 상해 있으니까 제가 저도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뉘앙스가 이제 느껴지신 거예요. 그러니까 너 왜 그래? 너 왜 대답하는 게 왜 그래? 너 아까 뭐 그 일 때문에 기분이 상해서 너 그러는 거야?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평생에 하지 말았어야 할 이제 대답을 했습니다. 아빠는 내일 모레 장가갈 아들한테 형제님들 앞에서 그게 하실 말이에요? 제가 이렇게 대들었어요. 그러니까 <laughs> 아버지는 너무 당황이 되시는데 어떡해요. 이게 뭐 그때 이제 그만 우리 정말 여름 수련회 역사상 전무후무한 부자간의 몸싸움이 이제 시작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아버지가 막 저를 이제 때리시고, 저는 아들이니까 또 때릴 수는 없잖아요. 근데 막 때리시고 막 이놈 새끼 막 하면서 하는데, 그때 와 정말 이게 뭔가, 이게 뭐 하는 행동인가 그런 생각이 들면서 또 한면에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제가 아버지한테 막 맞는데 아프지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형제님들이 막 와서 말리시고 하는데 제가 뒤에서 아버지를 이렇게 끌어안았어요. 그래서 제가 깍지를 끼고 붙잡았는데 아버지가 그걸 못 푸시는 거예요. 저희 아버지를 보시면 알겠지만 힘이 약한 사람이 아닌데, 저는 근데 그때 25살이니까 제가 또 최전성기였잖아요, 힘이. 그래서 저희 아버지 이렇게 꽉 붙들고 있는데 아버지가 그걸 못 벗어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쳐갖고 주저앉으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때 처음으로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하나님 앞에서 아버지에 대한 긍휼한 마음을 갖게 됐어요. 내가 이 사람을 두려워하고 평생 그런 두려움 가운데 살았지만 사실은 내가 두려워해야 할 대상이 아니고 이제는 내가 보호하고 내가 또 이렇게 모시고 그래야 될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을 딱 드는데, 그때 처음으로 이렇게 하나님이 긍휼한 마음을 저한테 처음 주셨던 것 같아요. 오늘 목사님이 말씀하신 내용과 이제 좀 겹치는 부분이 많이 있는데요. 두 번째 용서의 비결은 바로 긍휼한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9장 13절 함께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9장 13절 말씀 준비 시작. 오히려 너희는 가서 나는 긍휼을 원하고 희생물을 원치 아니하노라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배우라. 나는 의로운 자들을 부르러 오지 아니하고 죄인들을 불러 회개하게 하려고 왔노라 하시니라.
오늘 말씀하신 본문 9절과 겹치는데 이 마태복음 9장의 말씀은 이제 세리들과 함께 드시는 거를 정죄하였을 때 바리새인들이 그거에 대해 말씀을 하실 때 똑같은 말씀을 하셨고, 구약성경 호세아서 6장 6절에 보면은 나는 긍휼을 원하고 희생물을 원치 않는다 그 말씀이 있습니다. 희생물은 오늘 말씀을 들으셨던 것처럼 희생물은 사실 나의 죄에 대한 대가입니다. 내가 지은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치러야 하는 어떤 값입니다. 그것은 나의 죄로 인해 다른 생명을 죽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긍휼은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증거입니다. 긍휼은 죽이는 것이 아니고 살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의로운 자들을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니라 나를 불러서 회개하게 하려고 오셨습니다. 지난주 설교 말씀을 부활에 대한 우리가 말씀을 들었잖아요. 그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예수님의 죽음 안에 거하는 것에 대해서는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그분의 죽으심에 동참하고 그분의 죽음으로 인해 나의 이제 생명을 내가 얻게 되었다는 것을 많이 생각했지만, 그분의 부활하심이 또한 나와 동행하기 위함이었다는 것은 제가 지난주를 통해 처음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죽음도 또 죄도 지옥도 우리 예수님을 붙잡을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돌아가신 것이 바로 전적인 긍휼함 때문이었기 때문입니다. 짐승의 피로는 할 수 없는 그 일을 그분은 긍휼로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부활하셔서 우리와 오늘도 함께 동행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 두 번의 큰 어떤 용서의 역사를 통해서 저희 육신의 아버지와 이제 많이 달라졌습니다. 관계가. 오늘을 말씀드릴 거면 더 점점 더 발전이 돼서 이제는 너무너무 이제 사랑하는 마음 안에 어떠한 두려움이나 어떠한 부담도 없이 너무 사랑하고 한 명의 형제로서 아버지로서 그러한 이제 지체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정말 주님께서 우리 가족에게 허락하신 놀라운 회복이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더욱 사랑하고 이해하고 인내하고 위로하고 세워주는 놀라운 회복이 우리 가정 안에 임한 것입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5장 24절 25절 말씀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5장 24절, 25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그러나 이것은 사람의 아들이 땅에서 죄들을 용서하는 권능을 가지고 있음을 너희가 알게 하려 함이니라 하시고 마비병 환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네 집으로 가라 하시매 즉시 그가 그들 앞에서 일어나 자기가 누웠던 것을 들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떠나니. 네, 사실 우리는 누군가를 참되게 용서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용서한다고 해도 그 사람이 지었던 행위에 대해서 결코 잊기 힘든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죄들을 용서하는 권능이 있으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면 우리는 참된 용서의 역사를 서로 간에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죄를 용서받은 마비병 환자는 자신의 침상을 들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이보다 더 놀라운 회복의 역사는 없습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는 결국 주님께 용서받아 주님께 쓰임받는 놀라운 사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고 핍박했던 사도 바울도 또한 그러했습니다. 우리 안에 용서가 없다면 우리 안에 또한 회복도 없습니다. 만약 오늘 우리에게 주님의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우리는 돌아봐야 합니다. 내가 누군가의 용서를 빌어야 하는데 아직 그러지 못했는지, 혹은 내 마음 가운데 어떤 사람에 대한 미움이 있는데 그것을 용서를 못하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고, 우리가 반드시 주님 안에서 이러한 놀라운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는 사람들로 주님 앞에 발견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